저는 출근을 합니다. 지금은 운전해서 사무실 가고 있는데 너무 더워서 지금 고데기가 다 풀렸어요, 지금.
인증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넣고 열리는 장면도 찍고요.
네.
뭘 꺼내.
네, 물 꺼내요. 저 위에로 꺼냈습니다.
아, 이거 바지 너무 귀여워요.
이게 다음 주 촬영이죠?
네.
귀엽다. 짠.
우와.
샘플이 도착해서 정리 중. V 해주세요. 장기가 이만해요. 이만해요. 네. 진청 연청이요? 네. 오늘의 피팅은 요렇게. 짜잔. 오후 되니까 앞머리 뽕이 다 죽고 피부는 다 무너지고 난리도 아니네요. 오후 업무도 시작해볼게요. 갑자기 예쁜 척. 사진 select 완료돼서 저희는 네이버 웍스를 쓰고 있어가지고 웍스에 올리고 있습니다.
네, 고객님 안녕하세요. 제 북플레이스인데요. 그 아까 입금 주신다고 한 거 확인이 안 돼가지고요. 네네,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네. 일하다가 잠깐 스튜디오에 왔고요. 지금 여기 온 이유는 다음 주에 저희가 촬영할 품목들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. 오늘 하루도 끝났습니다. 오늘 제가 약간 너무 초보라서 잘 찍은지 모르겠는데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